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본선 3라운드 진출자 25명 확정입니다.
아, 축하합니다.
미스터트롯이 1대1 데스매치 미션 마무리와 함께 최종 25인의 본선 3차전 메들리 팀전 돌입을 앞두고 7일 밤 10시 미스터트롯2 톱25 스페셜 못다한 이야기가 예고되었다. 이날 방송에는 25인 참가자들의 뒷얘기와 진심 가득한 비하인드 인터뷰가 공개된다고 전해진 상태다. 이날 방송에서는 25인 모두의 절절한 사연들이 공개된다고 하는데 미스터트롯2 이후 주변의 반응들이 확 달라졌다는 진트리오 박지현, 진욱, 최수호의 이야기를 시작으로 높은 경쟁을 뚫고 살아남은 천재 신동 황민호, 박성훈, 송도현의 이야기가 전해진다고 한다. 귀여운 폭발 속 눈물을 자아내는 트롯 신동들의 이야기가 기대를 모은다. 특히나 본업인 아나운서 일을 뒤로하고 48세 나이에 오디션에 도전한 김용필은 미스터트롯2 참가에 대해 가족에게도 얘기를 못했다고 속사정을 밝혔다. 마스터 예심 1에서 2주 전 본격 방송이 예정되자 드디어 가족에게 이야기를 했다는 김용필은 맞벌이 중인 아내도 대환영을 못하더라고 당시 가족들의 반응을 전했는데 이와 함께 김용필의 18년 지기 절친인 배우 박성웅이 건넨 격한 반응까지 이번 스페셜 방송에서 공개된다고 한다. 이외에도 호떡 파는 트롯대디 이하준의 현재 가게 상황, 마커스 강이 전하는 출연 전후 어머니 반응, 송민준의 달라진 일상을 전한다고 한다. 특히나 시즌1에 이어 재도전한 안성훈이 절친 박서진을 데스매치 상대로 지목한 이유를 공개한다고 하는데 박서진이 현재 탈락하며 큰 충격을 주고 있는 상태인데 박서진에 대한 뒷얘기도 나올 것으로 예상된다. 뒤이어 우승부에서 살아남은 진해성과 나상도는 내가 왕이 될 상인가? 를 함께 외치며 다양한 숨겨진 뒷얘기를 공개할 예정으로 전해졌다.